신발을 신고 걸을 것이냐 맨발로 걸을 것이냐. 산에 오르기 전에 해충 기피제를 뿌리고 산을 내려와선 먼지를 털고 신발들을 초입에 벗어놓고 맨발로 산을 걷습니다. 안녕하세요. 맨발로 오셨군요. 어떻게 오셨나요?
아, 저는 여기 초행길이고요. 대모산 있다고 해서 처음 올라와 봤습니다.
아,
대모산 올라올 때는 신발 신고 걷다가 할머니 분 만나서 어, 같이 벗으니까 지금 좋네요. 기분이 좋아서 계속 맨발로 걷고 있어요.
네. 그럼 우리 같이 오늘 맨발로 가, 걷는 데까지 걸어 보시자고요.
아, 예, 좋습니다.
네, 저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숲 사이로 새벽 햇살이 나를 반기듯 빛나고 숲 사이로 보이는 집들과 오르는 길목에 야채도 파는 곳을 지나서 갑니다. 저 몇 시서부터 걸으세요?
일곱 시 나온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러면 일주일에 몇 번이나 걸으세요?
일곱 번.
일곱 번이요. 동기가 어떻게 됐나요?
잠이 좀 덜 와서.
아, 잠이 덜 와서. 그럼 걷고 나서 그 어떠, 어떠세요?
잠을 잘 자요.
아, 잠을 잘 자요. 그럼 계속 이렇게 걸으실 건가요?
아, 예, 예.
네. 친구들한테도 권하셔야겠네. 이쁘셔요. 아름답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모자와 안경을 파는 곳도 있습니다. 대모산과 구룡산이 갈리는 산거리길입니다. 맨발 걷기 숲길 힐링스쿨은 한솔공원에서 매주 토요일 세 시에 모여서 약수터를 지나 여기 모자 파는 곳이 반환점이라고 합니다. 되돌아오는 길 약수터 옆 넓은 장소에서 자기의 체험담을 발표한다고 한다. 그러면 혼자 다니세요?
아, 혼자.
할머니는?
아, 우리 할머니는 못 살아.
왜요?
느려서.
어. 구룡산 정상은 철조망을 따라 쭉 올라가면 중간에 가파른 길이 나오고 다음에는 완만한 흙길이라는데 나는 힘들 것 같아 모자 파는 곳 상거리에서 하산하기로 했다.
십 년을 신발을 신고 걸으셨어요?
네.
그랬더니
어, 십 년을 저 신발 어, 걷고 그러는데 조금 체력도 저하되는 것 같고 좀 지루하고 그래가지고요. 어,
예, 그러다가 이제 맨발 걷기 시작을 하셨군요.
예, 예.
그랬더니
그래, 어,
그 신발 신고 걸을 때보다 훨씬 기력이 좋다는 말씀이시네.
그렇죠, 그렇죠.
네, 아유, 잘하셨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인터뷰에 응해주신 아름다운 아주머니와 함께 내려와서 약수터에서 시원하게 발을 씻고 헤어졌습니다. 어떤 이는 맨발로 이 고생을 왜 하나
이 고생을 왜 하나?
하며 지나가네요. 어떤 이들은 신발을 신고 걷고 어떤 이들은 맨발로 걷습니다. 어찌되었건 벗고 걷든 신고 걷든 걷는다는 것은 건강의 지름길이겠지요. 오늘 새벽 다섯 시 반부터 시작된 산행길, 세 번째 오를 땐 구룡산 정상을 올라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정상엔 못 갔지만 맨발로 완주하다. 참 잘했어. 나를 칭찬해 봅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